이번에 RF온라인 넥스트에서 공짜 아케인 노드의 활용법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출석 체크의 보상으로 아케인 노드도 제공을 한다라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참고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게 쿠폰 같은 경우에 지금 아케인 노드가 150개를 주고요. 그 다음에 점검 후에는 350개를 더 준다고 했습니다. 이거를 활용해가지고 어떻게 spec up 하면 좋을지에 대한 부분인데요. 우선은 간단한 게 뭐냐면 전투 모듈입니다. 제일 좋은 건 뭐냐면 공격력, 그 다음에 이제 고정 피해, 그 다음 PVE 피해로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방어 같은 경우에는 방어력과 고정 피해 저항, 그리고 PVE 고정 피해 저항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치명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황금색의 옵션이 전설 모듈 추가 효과가 그렇게 좋지가 않은 편이거든요. 사냥에 도움이 되는 거는 치명타 적중인데, 이 치명타 적중을 하기 위해서 나머지가 황금색을 다른 능력치로 하는 것도 사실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치명타 적중이 뜬 것을 활용을 해가지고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최소의 노드로 좀 좋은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아니라고 하면 이제 치저나 황금색 위주로 하겠다. 그럼 치피, 치피진, 그 다음 치피 뭐 이렇게 해가지고 황금색을 노려보는 방법도 있고요. 다음으로는 무난한 거는 MAU와 런처를 leveling을 하시면 되는데, 스탯의 leveling을 보시게 되면 공격력이 조금 더 치중이 돼 있는 게 런처기는 해요. 근데 우리가 이제 신규 훈련 모드를 클리어를 하려고 하면 어느 정도의 이제 MAU를 올려주시는 게 좋기는 하거든요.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이 두 가지를 하게 되면 확정적으로 스펙이 올라가게 된다라는 점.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핵심적인 게 프라임작이에요. 본인 장비에 프라임작을 해가지고 스펙을 올릴 수도 있기는 하지만 그거는 이제 위험성이 조금 있는 방법이고요. 특히나 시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아케인 노드를 활용해서 다이아를 확보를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게 사이버 방법이긴 하지만 다이아를 벌어가지고 내 스펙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제 동생 같은 경우에는 바로 받은 아케인 노드를 활용해가지고 이렇게 prime flexible 서킷 귀걸이를 띄웠고요. 1tier 귀걸이입니다. 이 띄우는데 드는 아케인 노드가 50개이기 때문에 이번에 받은 게 500개라서 20%의 확률을 보시게 되면 최소한 확률대로 간다라고 하면 2개가 나와요. 운이 좋다라고 하면 3개도 나오게 되겠죠. 그리고 운이 안 좋으면 또 안 나올 수가 있는데 이렇게 이제 다이아를 벌게 되면 최소한 500다이아 정도를 벌 수가 있고, 이 500다이아 2개를 성공했다고 가정을 하게 되면 장비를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나오게 됩니다. 무기만 보게 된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 이제 10강을 얻을 수가 있고요. 목걸이 같은 경우는 프라임을 살 수 있는 가격이 어느 정도 나올 수 있습니다. 저렇게 이제 프라임작을 성공했었던 다이아를 보태가지고 10강 이상을 사시게 되면 이게 명중을 어느 정도 많이 확보를 할 수 있어요. 6tier짜리라고 해도 10강 기준이라고 해도 이제 7강 정도는 돼야 됩니다. 다만 이제 이 6tier 같은 경우에는 깨질 확률이 조금 있긴 하죠. 거기에다 방어력 관통이 붙기 때문에 이 역시도 1tier 목걸이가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명중을 확보를 하면 좋은 게 뭐냐면 저희가 이제 메인 퀘스트를 밀 수가 있고, 그 메인 퀘스트를 미는 데는 회피가 뜨게 되면 밀 수가 없어요. 그래서 파티 플레이를 한다 하더라도 명중이 어느 정도 나와줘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목걸이를 추천을 드렸던 거고요. 이렇게 이제 메인 퀘스트를 미시게 된다라고 하면 이렇게 미션을 통해 가지고 고tier의 장비를 기속으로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티어가 높으면 높을수록 명중을 좀 확보하기 편해지게 되고요. 의외로 프라임 목걸이가 좀 오래 쓸 수 있는 목걸이긴 하기 때문에 이렇게 spec up을 노려보시는 게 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내일 점검이 끝나면 여러분들이 공짜 아케인 노드를 500개를 받으시게 될 텐데 이러한 부분을 활용해서 spec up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네요. 그리고 RF 하실 분들은 쵸피의 RF온라인넥스트 정보 공유방으로 검색하셔서 들어오셔서 하시면 재밌게 또 플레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